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유자료는 서울 광진구 자양동 한강현대아파트 36평형 경매물건으로 서울 동부지방법원 사건번호 2024 타경 55935번입니다. 감정가는 10억 3천만 원이며 KB부동산 일반 평가는 12억 4천만 원, 대지권 8평형에 전용면적 25평형, 분양면적은 36평형 아파트입니다. 감정가 대비 100% 가격인 1차 최저가는 10억 3천만 원이며 입찰보증금 1억 300만 원에 1차 입찰은 2025년 4월 7일에 진행이 됩니다. 참고로 1차 유찰 시 2차 최저가는 8억 2,400만 원이며 2차 입찰은 2025년 5월 19일에 진행이 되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서울 광진구 자양동 한강현대아파트 경매물건은 7호선 뚝섬 유원지역 160m 초역세권으로 신양중학교 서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자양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광진구 자양동 한강현대아파트는 102동 3층으로 대지권 7.7평형에 전용면적 25평형, 분양면적은 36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4년 5월 기준으로 10억 3천만 원이며 신건으로 감정가를 최저가로 오늘 2025년 4월 7일에 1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 최저가 10%인 1억 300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한강현대아파트 36평형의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평가는 12억 4천만 원, 하위평가는 10억 6,500만 원, 상위평가는 12억 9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5억 7,500만 원에서 6억 7,500만 원까지 확인되고 있으니 참고하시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고려산업개발이 시공하여 1993년 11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2개동에 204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0.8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22층 중 3층 36평형으로 방 3개, 욕실 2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2016년 4월 12일에 설정돼 중소기업은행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2억 4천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중복으로 신청한 사건으로 취하 가능성은 적어 보이며 등기부 채권 총액은 13억 3,243만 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는 신건으로 현재 미공 상태입니다. 입찰 일주일 전에 공시되는 자료를 참고하여 권리변동 현황 및 점유 내역을 추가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현황 조사 시 소유자 점유로 예상되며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해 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광진구 아파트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광진구 자양동 한강 현대아파트 36평형의 최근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2024년 7월에 18층이 12억 1,700만 원에 매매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한강 현대아파트 36평형 매물호가는 101동 남향 중간층이 14억 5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광진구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서울 광진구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는 96%, 매각률 48%에 경쟁률 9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광진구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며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 분석, 시세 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 가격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광진구 자양동 한강 현대아파트 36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